난 인간들의 삼촌이다. 내 조카한테 용돈을 주어서 지상 최고의 그지가 될 거야. 여기 용돈이다. 감사합니다.
난 이제 부자야. 어? 아들아, 그 돈은 나에게 주렴. 안 돼요. 싫어요. 도와줘. 엄마가 너 성인 되면 줄게.
어머니의 말씀대로 청주교의
성인이 되었습니다.
아들아, 대견스럽지만 그 성인이 아니란다.
성인 됐습니다.
참고로
남한산성의 성인입니다.
내가 말한 건
이십 대 성인이란다.
네, 알겠습니다. 한 칠 년 후 어머니 성인 됐습니다.
이제 군대 가야지.
일 년 정도 후
군대 갔다 왔어요. 직장 가야지. 회사 갔다 왔어요. 결혼하고 아들 딸 낳아야지.
아들 딸 나왔어요.
응? 이제 저주 봐야지. 소주 봤어요. 이제 영어 갔다. 정말요? 아버지 다 말이다.
에이, 예, 스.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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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